법률행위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법률행위 성립과 관련하여 의사표시 수와 방향에 따라서 단독행위도 있고 기합도 있는데 단독행위에는 상대방 있는도 있고 상대방 없는. 그러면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에 뭐가 있었어? 유재석이 소포 보냈다 외워봐. 그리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는 동철이가 상추 먹고 취해서 재물포 가서 지퍼 먹고 면제해줬다 이렇게 외우면 돼. 두 번째 나오는 게 여러 가지 중에서 만약에 모르면 틀려야 되고 부담행위와 처분행위를 물어봐 이렇게. 두 번째는 왜 유효무효를 공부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어디로 가냐면 이제 부담행위와 처분행위인데 오른쪽으로 봐. 5페이지. 여러분들 요약집 처분행위 부담행위 나오나? 그럼 여기를 잘 봐. 우리가 매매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있었냐면 매매라는 계약은 물권편에 있습니까? 채권편에 있습니까? 그걸 생각해줘야 돼, 연상을. 매매라는 계약은 채권 계약이었다는 걸 생각해야 돼. 즉 매매라는 계약이 이루어지면 물권, 소유권 생긴다고 채권 생긴다고. 그런 생각을 해줘야 공부를 잘한다고. 그래서 매매를 보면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재산권을 상대방에 이전할 것을 뭐하고? 그래 약정하고 그 다음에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한다. 그럼 매매는 일단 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서를 쓰는 것을 약정이라고 그래. 그럼 매매는 약정했으면 약정 지켜야 돼, 안 지켜도 돼? 그래서 매매계약을 약정을 지켜야 할 이행의 문제를 남겨놓은 행위라고 해서 이 매매계약을 채권 중심으로 한다면 채권 행위라고 하지만 의무를 중심으로 했을 때는 의무 부담행위라고 한다는 것이야. 그래서 자, 외운다. 매매는 부담행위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들 메모해봐. 메모해 여기다가. 나 다시 써줄 테니까. 매매. 그러니까 매매계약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생각하면 돼. 첫째, 매매는 재산권 이전해주겠다고 약정을 해. 그러니까 우리는 대금은 고민하지 말아 그냥. 매매는 이렇게 재산권 이전 약정을 했을 때가 매매가 이루어졌다고 그래. 그럼 이때 약정했으니까 나중에 약정 지켜야 돼, 안 지켜도 돼? 그래서 이걸 우리는 부담행위라고 한다니까 그냥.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공부하냐면 유효무효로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야. 그러니까 매매계약 할 때는 약정만 지키면 되므로 매매계약 할 때는 타인의 권리도 다 매매할 자격은 있어 없어? 그 얘기야 지금 이게. 약속만 지키면 되니까 매매계약 할 때는 소유권 없어도 된다 그런 뜻이야 지금. 그것 때문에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약정할 때는 요 재산권 넘겨주고 약정할 때는 재산권 보유해야 돼, 보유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만 써면 보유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재산권 이전 약정해주고 재산권 중에서 재산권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넘겨줄 거 아니야. 우리는 재산권의 대표적인 게 소유권을 넘겨줘. 소유권 이전 서류를 뭐 돈을 받고 주든 안 받고 주든 상관없어 그런 거. 그러면 재산권 이전 서류를 교부하는 행위를, 요 행위를 이행의 문제를 남겨놓지 않는 행위라고, 요 행위를 무슨 행위라고 그래요? 처분행위라고 하고, 서류만 교부해야 권리 변동이 생기더라. 등기까지 해야 된다. 요때 권리 변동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 소유권 이전 서류를 교부하는 행위는 무슨 행위라고 그랬어? 처분행위니까 이때는 처분행위 할 때는 권리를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지 않아도 돼. 여기에는 권리를 보유해야만 이런 처분행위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권리를 보유해야 되는데 권리를 보유하지 않았다면, 권리를 보유하지 않는 자가 처분했다면 여기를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라고 불러. 권리를 보유하지 않았다면 요 행위를 무슨 행위? 무권리자의 처분행위. 그럼 여기서 자, 또 여기까지 설명하고 시작하고, 갑이 아버지 땅인데 을이 각종 서류를 위조해서 아버지 땅을 매매한 것처럼 꾸며. 매매. 그런데 이 을이 병과 소유권 넘겨줄 때는 자, 을과 병이 매매한다 말이야. 매매. 그럼 매매할 때는 소유권 갖고 있어야 돼. 없어도 매매는 할 수 있어. 그래서 매매계약 자체는 유효이고, 그리고 이 을이 병에게 소유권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넘겨줄 거 아니야. 지금 이 여러분들이 요걸 봐줘야 돼. 서류권 이전 서류. 여러분 즉 뭔 얘기냐면 중개사 사무실에서 계약서 쓰는 날과 등기 서류 넘겨주는 날을 따로따로 구분해봐 좀. 구별했어? 등기 서류 넘겨주는 행위를 뭐라고 불러? 눈이 이렇게 하지 말고, 그쵸? 이렇게 해서 처분행위 막 해야 돼, 속으로. 그냥 부담행위, 처분행위. 자, 처분행위가 요거 기억해야 돼. 여기 한번 보자. 요거만 하고 시작하고. 한번 외워본다. 매매는 시작.
여기 봐. 이전할 것 그리고 뭐 했어? 이걸 구별하는 것. 약정했으면 나중에 이전해야 돼? 하지 말아야 돼? 나중에 이전해주는 행위를 처분행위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전해주는 행위. 재산권을 이전해주겠다고 약정한 때와 이전해주는 행위를 구별을 하는 거야. 시간상으로. 그러면 이전해줄 때는 자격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여기는 약정할 때는 자격 있어야 돼. 막 해도 돼. 막 우리 혼인한다고 해도 돼버리잖아. 그리고 딴 놈 보고 하잖아. <laughs> 다시 한번 약속은 막 해도 된다. 그러나 여기는 소유권 넘겨줄 때는 자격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처분권이 있어야 된다. 처분권. 그 처분권이 뭐냐면 권리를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이야. 대리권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과 똑같아. 대리행위가 유효하려거든 대리권이 있어야 된다. 처분행위가 유효하려거든 무엇이 있어야 돼? 처분권. 그 처분권을 뭐라고 하냐면 권리를 갖고 있어야 된다고 말해. 권리를. 권리를 갖고 있는 자만이 넘겨줘야 된다. 그런 뜻이야. 여기서 따라서 여기 보자. 이 갑의 아버지 땅을 을이 서류를 위조해서 지 이름으로 소유자를 등기해놓고 병에게 소유권 넘겨주겠다 약속은 할 수 있어 없어? 그럼 약속할 때는 자격 있어야 돼. 막 해도 돼. 아, 혼인한 놈도 막 나 모르게 나 야, 미경 개영아 나 혼인 안 했는데 너 혼인한다 할 수도 있어 없어? 없어? 안 당해봤냐고. 그러니까 약속 따라서 약속은 막 해도 된다. 그리고 나중에 약속 못 지키면 그게 채무불이행 책임 묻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소유권 넘겨줄 때는 막 해야 돼. 처분권이 있어야 돼. 물어보면 처분권이 뭐라고 그랬어? 권리를 보유하는 자를 처분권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권리를 갖고 있어야만 그걸 넘겨주겠다고 약속해야 돼. 따라 여기서 봐. 이제 정리. 아버지 땅을, 아버지가 소유하는 땅을 지가 서류를 위조해서 매매한 것처럼 꾸미고 등기했대. 그리고는 병에게 매매했대. 매매. 그리고 서류를 넘겨주었대. 이전해주었대. 그러면 매매 계약은 유효요, 무효요? 이전해주는 행위는 무효. 이것을 따른다. 무권리자의 처분행위. 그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야 이게. 그러니까 등기도 이게 이 무권리자의 처분행위가 무효니까 등기도 무효가 돼. 동의해? 그럼 이때 이제 이 병이 등기했어도 무효. 그 다음에 정에게 넘겼어도 매매계약은 유효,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는 무효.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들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 정과 병은 을 붙잡고 난리 낼 거 아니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중에 정신 차려보니까, 술 깨고 정신 차려보니까 소유권이 이렇게 넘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병정은 을에게 사문서 위조죄, 사기죄 다 형법상의 범죄형을 물어서 이거는 콩밥 먹일 수 있어. 그러니까 큰아들이 콩밥 먹으러 간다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래, 이왕에 들어가는 거 경험 삼아서 한 5년 있다 오너라. 그러냐? 어떻게 해야 돼? 아버지가 소유권 넘겨주기 추인해버린다니까 이것을. 외워본다. 무권리자의 처분행위의 추인. 요 소유권 넘겨준 행위를 추인해버려. 이것을 무권리자의 처분행위 추인이라고 그래. 다시 한번 상추. 동철이가 상추 먹고 취했다. 추 있었지? 추인하면 그때부터 유효요. 소급해서 유효요. 여기는 소급해서 유효다. 이게 판례 아니야. 이게 무권리자의 처분행위를 잘 기억해야 돼. 그래서 한번 외워본다. 부담행위, 처분행위. 거기 부담행위에 한번 보면 그 단순한 채무 부담행위가 임대차이고 처분이 따르는 부담행위가 매매교환 증여야. 그럼 여기서 또 우리가 구별해야 될 게 이 매매는 언제는 처분행위가 되고 언제는 부담행위가 되고 그러는데 우리가 보존행위, 소유권에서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 이렇게 구분할 때가 있어. 대리에서 대리권의 범위가 불분명한 대리인은 보존행위와 관리행위는 할 수 있지만 처분행위는 못한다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러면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 이렇게 구별할 때 매매는 여기에 해당해. 처분행위. 그래서 총유에서의 총유물의 처분, 총유물의 매매는 보존행위요, 관리행위요, 처분행위요. 처분행위다 이게야. 그러나 부담행위와 처분행위를 구별할 때는 매매는 여기에 해당한다는 걸 구별해 줘야 돼. 즉 뭔 얘기냐면 매매는 넓은 의미에서는 처분행위에 들어가. 그러나 좁은 의미에서 부담행위와 처분행위를 놓고 구별할 때는 부담행위에 해당한다는 거죠. 즉 뭔 얘기냐면 유효 무효를 논할 때는 여기요. 유효 무효를 논할 때는. 알아들었어? 그러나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를 할 때는 보관이요, 처분행위야. 여기에 해당한다 하시면 돼. 즉 총유물의 매매는 어디야? 처분행위. 이해 갔나? 그리고 유효 무효를 논할 때는 부담행위냐 처분행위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 그래서 한번 밑에 문제 한번 보자. 1번. 1번. 타인의 권리의 매매, 유효, 무효. 그러니까 이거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민법은 부담행위냐 처분행위냐를 공부하는 이유는 유효, 무효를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야. 그러므로 매매는 어짜? 1번. 타인의 권리의 매매는 유효라고 그랬지? 어째서 유효야? 여러분 논리를 펴면 돼. 부담행위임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약속만 지키면 되니까. 2번. 이중매매는 유효, 무효. 유효. 왜? 약속만 지키면 되니까.
이해 가셔요? 그 다음에 그 3번 밑에 종중재산의 매매 나오나? 종중재산의 매매에서는 매매를 뭘로 봐? 총유물의 처분행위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분행위와 부담행위를 구별할 때 유효와 무효를 논할 때는 부담행위야. 유효, 무효를 논할 때는. 그러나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 이렇게 구별할 때는 매매는 어디에 해당을 해? 처분행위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어디? 자, 5번 봐. 5번. 갑과 을이 X 토지를 공유하고 있다. 갑이 을의 동의 없이 X 토지 전부를 병에 매도했지, 매도. 근데 매도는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일 때는 어디에 해당을 해? 근데 유효, 무효를 논하는 걸 잘 봐야 돼. 봤더니 그 매매계약은 유효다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유효, 무효를 물어볼 때는 처분행위요, 부담행위요. 그렇게 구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에이씨, 정신없네. 그냥 유효, 무효만 물어본다면 우리는 유효, 무효를 물어보면 거기서 틀리냐 맞느냐만 골리면 돼. 그래서 유효, 무효를 물어볼 때는 처분행위, 부담행위. 그렇게 공부해버리면 돼. 유효냐 무효냐 물어볼 때는 부담행위다. 보존행위, 관리행위, 처분행위를 물어볼 때는 어디에 해당을 해? 그러면 이제 그렇게 기억하면 돼요. 처분행위다. 유효, 무효를 논할 때는 부담행위. 이해 가죠?